여러분, 이 사진 기억나시나요? 선생님은 이 사진을 보면 작년 삼월 여러분들이 초롱초롱한 눈으로 선생님을 보고 있던 때가 생각이 나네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물리학 일 첫 시간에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물어보았죠. 여러분은 이 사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많은 친구들이 네, 선생님, 정말 뭐 빠르기가 중요하지 않죠. 어딜 가는지가 중요한 거죠. 라고 얘기한 친구도 있었고, 또 바로 캐치해서 선생님, 속도가 아니라 속력이라고 해야지 맞아요. 라고 했었는데 기억나시죠? 선생님이 이거를 보여주면서 어, 당연히 속력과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도 안내했지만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했어요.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고이 전까지는 똑같은 걸 배워왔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는데 고이 때부터는 선택을 여러분들이 한 거고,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물리학 원을 가르칠 수 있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수많은 선택을 할 텐데 그때마다 어, 어디를 향해 갈지를 참 고민하면서 신중한 선택을 하라고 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이 학년 생활을 했던 거 선생님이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또 고등학교 삼 학년 생활도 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굳은 의지로 열심히 공부할 걸 생각하니까 쌤도 역시 힘이 많이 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친구들이 힘들겠지만 어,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리고 제대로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차근차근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힘냅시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울 때는 운동 방향을 고려할 때 그냥 부호로 표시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뭐 속력, 속도 앞에 붙어있는 부호로 우리가 운동 방향을 표시했었는데 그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부호로 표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일 차원 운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일 차 운동, 즉 오른쪽 가다가 왼쪽, 혹은 위로 가다가 아래로, 아래로 가다 위로, 이렇게 X축 혹은 Y축 운동, 이렇게 일 차원적인 운동이었는데 이제 물리학 이에서는 이 차원적인 운동을 배우게 됩니다. 바로 여러분들 알고 있다시피 뭐 포물선 운동이라던가 원운동이라던가 이렇게 이 차원적인 운동을 다루게 되기 때문에 단순히 방향을 부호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도입하는 게 바로, 그쵸, 우리가 중요한 바로 벡터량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기 속도, 바로 이것이 크기뿐만 아니라 방향을 포함한 벡터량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예시죠. 네, 그럼 스칼라와 벡터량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우리 물리량은 스칼라량과 벡터량으로 두 개로 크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스칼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만을 갖는 물리량이죠? 그죠? 크기만을 갖는 물리량을 스칼라량, 그리고 크기뿐만이 아니라 뭐까지? 그죠? 중요하죠. 방향까지 갖고 있는 물리량이 벡터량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스칼라에 속하고 어떤 게 벡터에 속하는지 우리 알아봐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미 뭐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올라가 있는 물리학 이 강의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을 테니까 한번 대답을 잘 해보세요. 자, 스칼라량 대표적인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쵸? 우리 보통 뭐 길이, 그죠? 미터 단위를 보통 많이 쓰는 길이, 그리고 시간, 그쵸? 뭐 세컨 많이 쓰고요. 또 어떤 거요? 그쵸? 질량이라고 하는 거, 매스, 뭐 킬로그램을 단위로 대부분 많이 쓰죠. 그리고 그쵸? 너는 나의 에너지, 에너지 또한 우리가 스칼라량에 속합니다. 에너지 단위는 뭐 쓰나요? 그쵸? 줄. 여러분, 물리학 원에서 에너지, 뭐와 에너지 정리 있었는데요. 기억나시나요? 자, 뭐를 해줘야지 물체가 에너지를 얻죠? 그쵸? 일이라고 했던 거. 일 또한 우리 스칼라량에 속합니다. 다만 헷갈리면 안 되는 거, 여러분들이 어, 그때 이 학년 때도 할 때 물체에 양의 일을 해준 거, 뭐 음의 일을 해준 거 이렇게 얘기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벡터량으로 착각을 하는데 일은 그냥 크기만을 가지고 우리가 편의상 어, 물체에 플러스가 되는, 물체 에너지를 크게 해주는 플러스 일, 양의 일을 해줬다, 혹은 물체 에너지를 줄이게 하는 음의를 해줬다 라고 해서 그렇게 우리가 편의상 부호를 붙여서 얘기하지만 스칼라량에 속합니다. 그래서 그때의 부호는 방향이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른 것을 의미하는 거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벡터 보겠습니다. 벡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래도 가장 방향을 가지고 있는 물리량 하면은, 그죠? 앞에서 방금 봤던 속도라고 하는 물리량 단위 미터 per sec. 그리고 그죠? 이거를 뭐 잊으면 안 되죠. 우리 물리학도는, 그죠? 뭐는 엠에이? 그쵸? 힘. F는 엠에이. 힘. 단위 뉴턴. 그리고 F는 엠에이니까, 그죠? M은 질량이었고 A는, 그죠? 가속도. 가속도 단위 미터 per sec 제곱. 그리고 또 우리가 물리학 원에서 배웠던 운동량이라는 개념 기억나시나요? 운동량. 선생님이 운동량은 또 어떤 물리량과 관련이 있었다고 했죠? 그쵸? 충격량. 충격량이 바로 운동량의 변화량. 기억나시죠? 충격량이 바로 운동량의 변화량. 운동량의 변화량이 바로 충격량.
그래서 운동량과 충격량 모두 다 방향을 갖고 있는 물리량이고, 운동량과 충격량의 단위는 어떻게 되나요? 운동량이 질량 곱하기 속도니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였죠. 충격량 또한 같은 단위 혹은 같은 단위로 또 바꿔주면 뉴턴 sec도 되고요. 기억나시죠? 우리 물리학 일도 같이 함께 가져가야 됩니다. 물리학 이 내용의 대부분이 물리학 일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물리학 일 내용도 기억이 안 나면은 찾아보면서 함께 가셔야지, 물리학 이에는 물리학 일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제 벡터의 합성으로 가겠습니다. 벡터의 합성 어려운 것 같겠지만 이미 우리 물리학 일에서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지면 위에 상자가 놓여 있어요. 이때 이 상자가 정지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물체 작용하는 힘을 표현해 보시고 왜 그런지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죠? 물체에는 지금 중력이 작용하고 있는데 이 물체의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크기가 같은 크기인 수직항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 둘 힘이 크기가 같고 힘의 방향 반대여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합력이 혹은 알짜 힘이 같은 말이죠. 영이기 때문에 알짜 힘이 영인 경우에는 정지했던 물체는 계속 정지를 하기 때문에 이 물체는 정지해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던 거 기억나시죠? 너무 우리 많이 했던 거예요. 이렇게 힘의 방향이 반대인 경우에는 빼주면 돼요. 그죠? 이렇게 크기 빼주면 어 영이다 라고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만약에 물체에 나란한 방향으로 이 물체에 뭐 오른쪽 십 뉴턴 또 누군가가 동일한 크기 힘으로 또 십 뉴턴 이렇게 힘을 작용한다면은 이 물체의 합력은 이십 뉴턴이 되겠죠. 그죠? 나란하면은 힘의 방향 같고 나란하면은 더해주면 되고요. 나란한 힘인데 힘의 방향 반대면 빼주면 됐었어요. 전혀 어렵지 않죠? 그런데 나란하지 않은 경우가 나옵니다. 그동안은 항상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힘의 방향이 아주 나란했어요. 하지만 이번부터는 나란하지 않은 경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십삼 쪽에 보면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쌤이 십삼 쪽에 있는 이, 이미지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바로 나란하지 않은 두 힘의 합력은 바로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구한다. 바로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던 평행사변형법입니다. 기억나시나요? 에프 원이라는 힘과 에프 투라고 하는 힘이 지금 있습니다. 한 물체에 이 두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화살표 시작점이 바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작용점이죠.
자, 화살표의 시작점이 힘이 작용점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에프 원이 화살표 끝에서 에프 투와 평행하게 선을 긋는다. 어떤 선을 먼저 긋든 상관없어요. 자, 에프 원, 에프 투 힘의 합력 구하는 방법은 이 에프 원, 에프 투 각각을 요 끝선과 만나도록 평행하게 그어주시면 돼요. 평행 이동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에프 투를 요쪽으로 또 에프 원 요쪽으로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고 생각하고 평행사변형을 그리세요. 그런 다음에 바로 요 에프 원, 에프 투 이 작용점이 만나는 요 지점으로부터 반대쪽으로 대각선을 그리면 바로 그것이 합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과서 밑에 삼각형법 나와 있지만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그냥 평행사변형법만 하나만 알아도 충분하기 때문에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바로 십사 쪽 교과서 한쪽 넘기면은 세 힘의 합성이 나오는데요. 세 힘의 합성? 아이고, 어렵지 않아요. 뭐 세 힘이든 네 힘이든 다섯 힘이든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차근차근 두 개씩 합해서 평행사변형으로 합력 만들고 또 다른 거랑 합치면 됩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죠? 보시면은 이렇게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힘이 있을 때 이것 중에 어떤 것 두 개를 먼저 더하든 그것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우리 교과서에서는 에프 원과 에프 투 힘을 먼저 합성해서 우리 합력 구했고요. 요 합력과 다시 에프 쓰리를 합치는 거 평행사변형법 두 번 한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쵸? 그냥 차분하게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는 나란하지 않은 두 힘의 합력을 실생활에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무거운 물건을 누군가 함께 들 때, 예를 들면은 뭐 학교라면 여러분들이 무거운 우유 상자를 친구하고 함께 이제 들 때도 있겠고, 아니면은 뭐 부모님이 장바구니를 함께 들어드릴 때, 그런 경우 생각하면은 어떻게 들 때가 더, 어, 수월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지금 이 남학생과 여학생 한번 볼게요. 두 친구의, 어, 힘이, 어, 같은, 똑같은 힘이 쌤이 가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힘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지금 서로가 이렇게 잡고서 들고 있는 경우죠. 이렇게 드는 경우랑 이번에는 두 친구가 이렇게 팔을 조금 멀리, 어, 서로 멀리 있다면은 힘 똑같은 크기 힘으로 좀 멀리 줬을 때, 그때 선생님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빨간색을 들 땐 파란색 들 때 언제가 더 이 두 친구는 힘이 덜 들까요? 언제가 더 수월하겠어요, 들기가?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그쵸, 빨간색이에요. 어, 왜요? 자, 이해가 안 돼요? 합해보면 되죠. 평행사변형법으로 합력 구해봅시다. 선생님이 평행사변형법으로 합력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합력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렸어요. 자, 이 두 친구는 이렇게 각각 들지만 결국엔 이 양동이에 있어서는 이 검은 색깔, 요 하나의 힘을 작용하는 거와 같은 효과를 내고 있는 거죠. 만약에 파란색처럼 각도를 멀리해서 두 나란하지 않은 두 힘이 이루는 각이 이제 벌어진다면, 각이 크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보면 되죠, 그죠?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법 해서 음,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확연히 누가 봐도 합력이 어떻게 됩니까? 그쵸? 작아져요. 파란색의 합력은 이 노란색이니까 두 힘이 이루는 각이 커질수록 합력이 작아지네요. 그쵸? 이건 누가 봐도 사실 당연히 알 수 있는 거죠. 왜요? 우리 당연히 두 힘을 합할 때 가장 합력을 크게 하는 방법은 서로 힘의 방향에 나란해서 두 개 더할 때가 가장 큰 거고, 서로 힘의 방향 반대인 경우에는 가장 작아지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 수 있을 내용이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철봉에 매달리는 친구도 몸무게 같다면은, 자, 똑같이 M이라는 질량이 있다고 하면은 중력이 엠지겠죠? 둘 다 중력이 엠지예요. 지금 지구가 똑같이 엠지만큼의 크기 힘으로 잡아당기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팔이, 두 팔이, 요 팔 두 개의 합력으로 이 엠지를 버텨야 되는데 누가 더 힘이 덜 들겠어요? 자, 물론 모든 이제 뭐 신체 조건 다 똑같다고 생각한다면은 이렇게 일 번으로 매달릴 때, 이 번으로 매달릴 때 어느 경우가 더 수월하겠어요? 그쵸, 이 번으로. 얼굴에서부터 나와 있어요. 이 번 친구만 웃고 있고 일 번 친구만 힘들어가지고 인상이 막 찌푸려졌어요. 자, 이 번인 경우죠. 왜? 이렇게 두 사이 각이 벌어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합력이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큰 힘을 줘야지 똑같이 엠지만큼을 버틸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잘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힘이 합성했으니까 이제 힘이 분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합성을 우리가 받고, 그러면 힘이 분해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힘이 분해 볼 거고요. 우리 교과서에는 당연히 뭐 벡터의 분해라고 해서 A라고 벡터 예시를 들었지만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와닿기 편하게 F, Y, F X, 에프엑스와 에프와이, 즉 X축 방향의 힘과 Y축 방향의 힘을 합력한 것이 F라면은 이 F라는 힘을 어떻게 에프엑스와 에프와이로 분해하는지 그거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 머리가 사실 어, 이 차원을 한 번에 확 이렇게 쉽게 와닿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 머리는 좀 일 차원적인 건 쉽게 받아들이지만 이 차원적인 걸 한 번에 싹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던 수평으로 던진 물체의 운동, 즉 포물선 운동이죠. 그때도 선생님이 연직 방향의 운동과 수평 방향의 운동으로 나눠서 생각해야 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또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또 그림을 그려봐야죠. 여러분들 클릭 가지고서 하나는 자유낙하시키고 하나는 이제 수평으로 던졌을 때 물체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던 거. 그때 이 물체가 왜 이렇게 운동을 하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연직 방향으로는 이 물체는 자유낙하 운동을 하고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운동한다. 그 두 개를 합친 운동이 바로 요거다라고 해서 우리가 각각이 일 차원적인 요소를 나눠서 생각하고 그 다음에 합쳤었어요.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은 빗면 운동. 선생님이 작년에 어, 빗면이 운동 문제를 낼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일단은 안 냈었어요. <laughs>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고합니다. 선생님 분명히 이번 이 학년 때 못 낸 이 빗면의 운동을 물리학 이에서 어, 반드시 낼 겁니다. 빗면. 네. 왜냐면 우리가 작년에 모평에서 빗면 운동이 많이 나왔고, 빗면 운동이 어떻게 보면은 어, 여러분들 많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물리학 원에서 어, 어렵게 나온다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빗면 운동 꼭 공부했으면 좋겠어서 이번 중간고사 때 빗면 운동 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빗면의 운동을 분석할 때도 우리가 작년에 수업은 했었지만 한 번 더 살펴볼게요. 빗면 운동을 분석할 때도 여러분들이 한 번에 딱 보고서 직관적으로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분해했었어요. 그것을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빗면 위에 물체가 있어요. 자, 이 물체는 지금 현재 어떤 힘을 받고 있나요? 직관적으로 바로 떠오르는 힘? 그쵸, 엠지 중력 받고 있어요. 자, 이 물체를 제가 뭐 손으로 잡고 있다가 가만히 놓는다면은 이 물체는 어떻게 내려오겠어요? 그쵸, 이쪽 빗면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운동 방향이 지금 파란색 화살표 쪽으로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물체는 제가 손을 놓으면 또 마찰이 없는 경우라면은 이제 오로지 중력의 힘을 받아서 아래로 내려오는데, 그때 어떤 운동할지 우리가 직관적으로 지금 알 수 있겠어요? 지금 얘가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지금 엄청 비스듬해서 나란하지 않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딱 와닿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쌤이 작년에 설명했었어요. 어떻게 이 힘의 방향을, 아니, 힘을, 이 중력을 운동 방향과 나란한 방향의 힘으로 또 운동 방향의 수직인 방향의 힘으로 각각 분해를 하면은 우리가 더 알기 편하다. 그래서 그때 여기 만약 기울기를 세타라고 한다면 여기가 세타가 된다고 했었고, 따라서 쌤 좀 확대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 운동 방향과 수직인 요쪽 방향이 이렇게 수직인 이 빗면을 콕콕콕콕 누르는 요 힘은 어떻게 된다 했어요? 그쵸? 콕콕콕콕 찌르니까 어떻게 된다고? 엠지 코사인 세타. 아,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여기 운동 방향과 나란한 방향 힘은요? 바로 스르르르 이렇게 이쪽 방향 스르르 내려가니까 엠지 사인 세타라고 했었죠. 기억나죠? 그런데 여기서 어떤 힘을 고려 안 했어 우리? 그쵸? 이 빗면이 물체를 떠받치는 수직항력, 수직항력을 만약에 그려준다면 어떤 색으로 할까요? 뭐 검정으로 그려줄게요. 이 수직항력은 요 물체의 위로 떠받치는 요 힘일 거고, 요 두 힘이, 즉 이 수직항력과 요 엠지 코사인 세타 요 두 힘이 그게 같고 방향 반대니까 이 두 힘은 힘이 평형 관계다. 그래서 수, 어, 뭐라고 하죠? 빗면의 수직인 방향으로는 힘이 합력이 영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 물체는 어떤 힘만 살아남아요? 이 엠지는 이미 분해돼서 사라진 거기 때문에 바로 F는 뭐만 남습니까? 빗면을 따라 운동하는 물체에 작용하는 합력은 뭐만 남아요? 엠지 사인 세타만 남죠. 오, 잘했어요. 그런데 어, F는 바로 뭐예요? 엠에이. F는 엠에이. 그럼 엠에이 equal 엠지 사인 세타. 그럼 뭐가 사라집니까? 어머 어머, M이 사라지네요. 그 말은 뭐예요? 결국 A는 G 사인 세타. 어머, G 값도 일정하니까 가속도, 빗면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가속도는, 즉 속도 변화량은 뭐하고만 관련있다? 기울기하고만 관련이 있다. 당연히 세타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가속도 값 커지니까 더 빠르게 내려오겠죠. 이해되시나요? 당연히 뭐 사인 구십이면 여러분, 그죠? 일이니까 그 경우에는 당연히 자유낙하처럼 이렇게 가속도가 G가 되는 거고, 점점 이제 기울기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제 가속도 값이 작아져서 천천히 내려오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한눈에 딱 알 수 없기 때문에 각각을 힘을 분해해서 운동 방향과 나란한 방향의 힘, 운동 방향의 수직인 힘 이렇게 분해를 해서 우리가 이해하면 조금 더 수월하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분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분해하는지 봅시다. 지금도 이미 했어요, 사실.
직관적 아시면 돼요. 선생님이 뭐 이걸 뭐 굳이 뭐 증명하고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물리 시간이니까. 자, 에프엑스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에프엑스는 자, 여기 합력하고 이, 이 에프이 힘하고 에프엑스 사이에 이루는 각이 세타니까 얘는 F 코사인 세타 되는 거고요. 잘했어요. 에프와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에프와이는 또 그림을 그릴까요? 여기는 여러분 코사인, 여기는 사인, 사인. 따라서 얘는 어떻게 돼요? 에프와이는 F 사인 세타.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무슨 법칙 한번 생각해야 될까요? 아, 피타고라스. <laughs> 자, 피타고라스 한번 법칙 써볼까요? 여기가 바로 F 사인 세타면 직각삼각형이죠? 여기는 F 코사인 세타, 여기는 F 사인 세타, 이쪽은 F예요. 그러면은 F 제곱은 각 이제 나머지 두 변 제곱 더한 거랑 같죠? F 제곱 사인 제곱 세타. 그러면은 묶어주면 F 제곱 묶어주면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요것은 바로 뭐니까? 일이니까. 어, 피타고라스 법칙도 만족하네요. 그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 분해할 때 X축 방향의 힘 에프엑스는 F 코사인 세타, 그리고 Y축 방향의 힘은 F 사인 세타. 이렇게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를 풀 텐데요. 사실 우리 이 힘의 합성과 분해 부분은 따로 여기만 단독적으로 나오는 문제는 사실 우리 중간고사에서 많지는 않을 건데, 이 내용을 모르면은 이제 뒤에 배우는 내용들을 이해하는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반드시 잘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은 꼭 풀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안내하겠습니다. 십오 쪽에 보면은 우리 평가하기 문제 있어요. 교과서 십오 쪽. 그 문제들도 꼭 푸시고 교과서 중간중간 있는 건 꼭 다 푸셔야 돼요. 그리고 중단원 정리하기 이십이 쪽에 보시면은 우리 뭐 내용 정리뿐만 아니라 기초 개념 익히기도 있고, 기초 개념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이 번 되겠죠. 그리고 이십삼 쪽에 있는 우리 일 번 개념 확인하기 문제가 바로 여기 힘의 합성 파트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들 꼭 문제를 풀고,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기초적인 것들은 다 될 거고, 쌤이랑은 조금만 더 심층적인 내용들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쌤이 세 개의 문제를 줄 거고요. 그 세 개의 문제를 과제로 여러분들이 해결해 보시면 되고, 어, 물론 너무 어려서 못 풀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쌤과 함께 네, 문제를 풀 때 같이 함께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음 시간에 문제를 우리가 쌍방향으로 수업을 할 때도 그 경우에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어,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예요. 물론 당연히 여러분들이 활동은 선생님이 다 어, 기억해 놓고 기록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하는 세 개의 문제 잘 보시고 문제를 풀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쌍방향을 만날 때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자신 있게 풀면은 그 친구들이 풀이를 선생님이 또 모아가지고, 어, 유튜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문제부터 선생님이 상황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 문제를 선생님이 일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함께 푸는 일 번 문제. 자, 지금 이 그림은요, 여학생하고 남학생이 무게가 전체 총 백 뉴턴인 이 양동이에 힘 에프 원, 에프 투를 가했을 때 물체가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겁니다. 에프 원, 에프 투의 방향은 수평면에 대해서 각각 삼십 도, 육십 도이고요. 이 경우에 에프 원의 크기를 구하세요. 당연히 단위는 몇 뉴턴이 되겠죠. 또 두 번째는 당연히 그죠? 에프 투의 크기를 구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물체에 작용하는, 즉 이 양동이에 작용하는 알짜 힘의 크기는 얼마인지, 즉 알짜 힘 같은 말 합력이죠. 합력의 크기를 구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오늘 배웠던 힘의 합성, 그리고 힘의 분해, 벡터의 합성 분해 각각 연습해 보면서 꼭 네, 해결했으면 좋겠고, 이것을 풀기 위해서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는 삼각함수, 뭐 코사인 삼십이 얼마고 코사인 육십이 얼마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여러분들이 코사인, 사인이 삼십 도, 뭐 사십오 도, 육십 도 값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뭐 당연히 영, 구십은 더더욱 없이, 더더욱이 알아야 되고, 또 혹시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 쌤이, 어, 그 표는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 번만 <laughs> 네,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수능 특강에 있는 문제고요. 물리학 이 수능 특강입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세 개의 문제를 과제로 준다고 했는데 두 개로 줄이겠습니다. 아주 대폭. 네, 그 여러분들이 힘의 합성과 분해 부분은 교과서에 있는 문제와 그리고 지금 쌤이 제시해주는 두 개의 문제만 잘 해결할 수 있다면은 힘의 합성과 분해 단독 문제는 뭐 충분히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믿어요.
그래서 요 두 번째 문제 푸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해서 강조했던 빗면에 있는 물체입니다. 그래서 빗면에서 지금 정지해 있는 물체, 이 경우에 힘의 합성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각자 문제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